아티스트가 재능뿐만 아니라 팬들과 소통하는 능력으로 강한 인상을 남길 때 가장 감동적이다. 장미단 이 불로도 알려진 불타는 장미단 시즌 이 육십일 회에서는 손태진이 무대를 장악하며 왜 이토록 사랑받는지 입증했다. 지난 십 일 저녁 공연은 본인뿐만 아니라 관람한 팬들에게도 잊지 못할 추억이 됐다. 손태진은 공연 시작부터 카리스마와 매력이 넘치는 퍼포먼스인 옴므파탈 댄스 손미호로 눈길을 끌었다. 그는 능숙한 댄스 실력을 선보였을 뿐만 아니라 관객들에게 감동과 열정을 전하기도 했다. 이는 시청자들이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이번 방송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임이 분명하다. 이날 방송의 독특한 점 중 하나는 손샤인 팬덤 멤버들의 등장이다. 우쿨렐레와 기타를 들고 손태진과 함께 활기차고 열정적인 분위기를 자아냈다. 그 중에서도 열혈 팬인 안지윤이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녀는 포디콰 공연을 보고 손태진에게 첫눈에 반했다고 솔직하고 감동적인 고백을 전했다. 하지만 불타는 트롯맨 속 손태진의 반짝이는 의상에 대한 그녀의 유머러스한 발언은 시청자와 본인 모두를 웃게 만들며 친밀감과 즐거움의 순간을 만들어냈다. 무대 위 손태진과 안지윤의 조합은 놓칠 수 없는 볼거리다. 안지윤은 청량한 목소리에 그대 없이는 못 살아로 오프닝을 장식하며 부드럽고 감미로운 분위기를 자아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빙글빙글이라는 곡으로 갑자기 강렬한 댄스 스타일로 변신해 손태진과 관객들을 모두 놀라게 했다. 이번 놀라움은 손태진의 팬들이 늘 창의적이고 열정적이라는 점을 입증했다. 손태진은 처음에는 놀랐지만 이내 춤에 몰입해 안지윤과 즉흥적이면서도 극도로 조화로운 퍼포먼스를 만들어냈다. 그는 내 친구 손샤인이 항상 나를 놀라게 한다고 고백하며 팬들에 대한 애심을 드러냈다. 파워풀한 안무를 선보인 손태진이 신유의 줄리엣을 선곡한 것은 이날 빼놓을 수 없는 무대였다. 그는 오늘은 내가 손미호가 될 것이다 라고 단언하며 뛰어난 댄스 실력을 뽐냈다. 에녹과 탑 칠 멤버들의 칭찬은 손태진의 활약이 팬들을 만족시켰을 뿐만 아니라 업계 동료들에게도 높은 평가를 받았다는 점을 입증했다. 불타는 장미단 시즌 이 육십일 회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손태진과 손샤인 팬 커뮤니티의 끈끈한 유대관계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다. 감동적인 퍼포먼스부터 진심 어린 소통의 순간까지 방송을 지켜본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손태진의 빛나는 활약과 팬들의 뜨거운 사랑으로 불타는 장미 시즌 이가 그야말로 새로운 정점을 찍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